배나TV 유튜브 구독 신청으로 저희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 자, 제가 Vietnam 출장 내내 세기의 대결 이세돌 대 알파고, 이세돌 구단 대 알파고 프로그램의 대결, 저희가 2곡, 3곡, 4곡을 정말 인터넷 사정이 별로 좋지 않은 Vietnam에서 그거 보겠다고, 네, 그거 보겠다고 정말, 네, 정말 여러 가지 <laughs> 난관을 무릅쓰고 열심히 봤습니다.
네. 예. 불구하고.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일이 좀 차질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아, 그래도 뭐 그 세계의 대결을 또 저희가 안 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만약에 커제하고 알파고하고 경기를 했다면 박사님 이렇게 열심히 보셨겠습니까?
네. 네. 그래도 한 경기 정도는 굉장히 열심히, 예.
<clears throat> 한두 경기는 보죠.
그렇지만, 네.
인간 대 기계의 대결이라.
그렇지만 이렇게, 네, 모든 대국을 열심히 찾아서 그것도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열심히 보지는 않았겠죠.
나름 정말 열심히 봤습니다.
네. 자, 우보현 선배는 <coughs> 아마 5단. 네.
예.
저는 한국기원이 인정한 아마 4단인데, 근데 이제 단증을 발급받을 때 한국기원에서 한 가지 <clears throat> 조건을 내거는 게 있습니다.
와. 예. 예.
다른 사람 앞에서 바둑 두지 않는다.
다른 사람한테 바둑 두지 않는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뭐 바둑 칼럼, 그다음에 뭐 이런 그 공헌단이죠.
예.
실력단이 아니라.
네네.
근데 제가 이제 바둑 두는 거를 남 앞에서 보여주면 한국기원 단증의 권위가 추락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 앞에서는 절대로 바둑을 두지 않는다는 걸 조건으로 아마사단 단증 받았습니다.
아, 예. 아.
만약에 사실이냐 물어보시는 분이 있으면 제가 어제 인증하겠습니다.
네.
네. 이 증서 이렇게 커다랗게 만들어서 주고 조그맣게 이렇게 또 지갑에 넣어 다니게 코팅해서 주는 것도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아, 그런 것도 있는가요?
예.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무튼
충격이었어요. 말 그대로. 근데 기분 나쁜 충격이었어요.
왜요? 일국 때만 해도 해설자들이 뭐 이세돌 구단이 이길 수 있었는데 실수를 해서 졌다, 막판에, 이렇게 생각했고, 그래서 아직 인간의 패배를 인정하는 분위기가 아니었는데 2국은 실수한 게 없는데 졌다.
예.
그 3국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힘 한 번 못 써보고 진 거 아닌가요?
예.
네.
이상하게 바둑이 <clears throat> 기존의 이세돌 그 사범의 바둑은 굉장히 좀 역동적이고 굉장히 좀 소위 말하면 이렇게 변화가 무쌍한 바둑이에요.
네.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창하고 방패를 이야기하려면 이창호 국수야 방패 쪽에 가깝지만은 이세돌 기사는 창 쪽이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힘을 못 써요, 바둑이.
네. 그러니까요. 아, 이창호 사범 얘기가 나왔으니까 이창호 사범이 10대 때 같이 탁구 치셨다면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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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구도 같이 치고, 그 한국 기원이, 예, 그때 제가 YMCA 영어 강사였거든요.
네. 관철동에 있을 때. 네. 네.
두 타임 뛰었는데요. 시간이 남으니까 그 옆에 탁구장이 있었는데, 5층에.
네.
그래서 탁구를 치다가 이제 이창호 기사가 아버님하고 같이 와서 체력 관리 한다, 예, 한다면서 탁구를 종종 자주 많이 쳤죠.
네. 네. 차원에서. 네. 그러면 이창호 국수가 우보현 선배가 아마 5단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까?
예. 모릅니다.
전혀 바둑 얘기는 안 하셨습니까?
예. 그 친구가 제가 영어 잘하는 것도 잘 모를 겁니다.
아, 누군지 모르고. 네.
아, 아니, 어디 학원 선생인 줄은 알아요.
네.
그 당시 강사한다는 거 알았으니까.
근데 무슨 과목인지는 모르고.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어쨌거나 아니 근데 바둑 팬의 한 사람으로서 이창호 국수 같은 분을 옆에 보면 그게 가슴이 설레고 또 탁구도 같이 이제 치다 보면 아 근데 지도대국을 청하는 거는 좀 실례죠. 어떤 면에서는.
전문가들이나 프로들은요,
네.
안 해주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가수한테 우리 노래방에 가서 같이 노래 부르자.
네.
절대 안 부릅니다.
그러니까 가수가 먼저 가자 그럴 때는 몰라도 다른 사람이 거기 같이 가자 그러는 거는 조금 좀 예, 약간 실례죠.
예. 그것도 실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학생들이 좀 금방진 이야기 있지만 학생들이 박사님 저하고 영어 책에 대해서 자기들이 먼저 이야기하지도 않는데 영어에 대해서 이야기하거나 그러면은 그게 좀 안 좋게 보일 수, 뭐 직접적으로 말하면 시건방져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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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프로페셔널들에게, 프로 바둑 기사나 가수들에게, 네, 일반인의 기준에서 어떤 행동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은 그 자체로 조금 신뢰가 될 수 있다.
네. 예.
그런 면에서는 유럽이나 미국은 프로페셔널들에 대한 대우가 확실히 다릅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제 어떤 그 영국 관광객이 저한테 와가지고 그냥 길에서 축구 얘기를 하게 됐죠.
예, 예.
이게 서울에 있을 때 얘기입니다.
네네.
어디서 왔냐? 영국에서 왔다. 그래서 영국 어디냐? 그랬더니 이제 리버풀에서 왔다고.
아, 예, 예.
리버풀이냐? 그 리버풀 아느냐고. 그 안다고. 그래서 제가 뭐 달그리시와 존 반즈의 팀.
음.
나는 기억한다.
핵이빨도 있었잖아요, 옛날에.
수아레스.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옛날에는 브루스 그로벨라라고 하는 짐바브웨인데 이제 백인 골키퍼가 또 리버풀 골키퍼였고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케빈 키건 얘기도 하고 그랬더니 어떻게 영국 축구를 그렇게 잘하냐고.
예. 그분은 박사님이 축구 해설가인지 모르시는구나.
아, 몰랐죠. 그래서 이제 축구 얘기를 한참 했어요. 하고 나서 근데 유럽 축구에 대해서 왜 그렇게 많이 하냐고 그래서 아, 사실 내 세컨 잡이 스포츠 commentator고 칼럼도 쓴다.
예, 예.
그랬더니 정말로 얼굴이 진지하게 바뀌면서 I'm so sorry.
예.
네. 너 어떻게 잘하니? 라고 물어본 거는 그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 대한 신뢰라고 바로 인정을 하더라고요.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 뭐 여담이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알파고, <clears throat> 저희가 그 알파고 대 이세돌 구단의 대국 어떤 점을 좀 주목해 봐야 되겠습니다.
글쎄, 제가 아마추어인데, 프로, 그것도 세계 제1의 프로, 이세돌에 대한
네. 그러니까 이세돌 구단이 두는 수를 저희가 평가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기력, 참 말이 안 되죠.
그 말이 안 되는 얘기죠. 왜 뒀는지를 모르는 거니까 저희는.
예, 예,
근데 이제 이 현상, 그러니까 인공지능, 소위 인공지능이 인간 챔피언을 물리친 이 현상에 대해서는 한번 좀 짚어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요, 그 대국을 시작하기 전에, 1국을 시작하기 전에, 이세돌 구단이 그랬잖아요.
네.
5대 0으로 이긴다.
네.
저도 거기에 동의했던 사람입니다.
아, 이세돌 구단이 이길 것이다.
예, 그렇게 이길 것이다.
한 판이라도 뺏기면 이게 사건이다.
예, 예. 인공지능이니까요. 그게 소위 말해서 뭐냐면은 바둑을 몇 번 두다 보면 한 판에 몇 번의 이기가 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막 패착도 두게 되고 이렇게 많은 수에서 과연 인공지능이라고 뭐 인공지능을 가진 아무리 바둑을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이거 프로그램을 하더라도 과연 그렇게까지 세밀하게 할 수 있을까?
네. 네. 저는 이제 그 바둑의 수가 무궁무진하고 어떤 분은 이게 이제 전략 게임이라고 하지만 저는 사실은 형태가 복잡해서 그렇지 바둑의 본질은 계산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예.
다만 계산하는 방법이 워낙 복잡다단하기 때문에 과연 컴퓨터 프로그램이 이걸 소화할 수 있을까?
그렇죠.
그런 면에서 저는 삼국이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없던 데서 수를 만들어서 패를 냈잖아요. 무슨 이제 한 수 늘어진 패기는 하지만 근데 패처럼 복잡한 규칙을 알파고가 완벽하게 이해하고 이해는 하더라도 과연 계산까지 할 수 있을까?
예, 예.
근데 계산을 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밀한 계산이 되는 것처럼 보였어요.
계산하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계산을 그렇게 했습니다.
계산을 한 거죠.
예, 예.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국에서는 인간이라면 저런 수를 안 둘 텐데 뭐 저런 수 두면 사범님한테 바둑 배울 때 혼나는데 그랬는데 결국 그 수가 멋진 한 수, 신의 한 수라고 했지만 모든 수가 신의 수였습니다.
프로 바둑 기사들한테 사실은 미안한데, 기존의 프로 기사들은요, 우리 일반 바둑을 두는 사람들한테는 하나님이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분이 예를 들어서 패착을 떠도
넘볼 수 없는 벽. 네. 네. 이유가 있겠거니.
저게 정수인가 보다.
네.
원래 정석이었나 보다.
네.
한때 이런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창호 국수가 잘못 두면 그게 패착을 두면,
신수다, 그게.
예, 그래가지고 그게 동조돼가지고 그 때문에 오히려 또 못 이기고 재래.
네. 네. 상대가 이창호가 뒀으니까 이거는 수가 있으니까 뒀겠지 생각하고.
예.
네.
그러니까 그렇게 우리도 저희들이 프로를 그렇게 봐오지 않습니까, 이제?
근데 요번에 알파고에 대해서는 뭐 악수라고 했는데 2국 3국의 경우에는 그게 이제 승착이 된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인간이 모르는 걸 알파고는 알았던 거 아닙니까?
네.
인간이 못 본 수를 알파고가 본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예, 그러니까 현대바둑에 있어서는 귀와 변에 대한 연구는 끝났고 이제 남은 미지의 세계는 중앙인데, 그래서 중앙을 어떻게 공략하느냐가 관건이다 그랬는데 요번에 보니까 알파고는 중앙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고 어떻게 보면 귀나 변에 대해서도 인간이 모르는 수를 보는 게 아닌가.
정체성 혼란도 오더라고요, 나중에. 저도 저기 그 계산은 굉장히 좀 잘해요. 숫자 계산 아까 보셨지만 참 잘합니다.
네. 암산 수준이 상당하시던데.
예, 그런 거 잘, 예, 뭐 어차피 뭐 그런 거 좀 잘 했는데 알파고를 보고요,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네. 네. 어떻게 저런 계산이 돼요?
예, 뭐 어쨌든 뭐
네.
인공지능인데 artificial 말 그대로 인텔리전스 아닙니까, 그죠?
네.
감정이 있는 것 같았어요.
감정 어디서 그런 걸 느끼셨어요?
바둑을 두면요, 바둑 두는 사람은 느끼겠지만 아주 세밀하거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계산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사실은요. 왜냐하면 계산은 문제가 나와 있지만요, 바둑은 문제가 안 나와 있어요.
네. 그렇군요.
문제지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응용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상대의 반응에 따라서 그때마다 계산을 새로 다시 해야 되니까.
예, 예. 더 무서운 거는 이세돌 구단이 2국, 3국에 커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구리 구단, 중국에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모든 기사들이, 예, 패착이 하나도 없다.
네. 네. 쿵제, 구리, 뭐, 네. 이국은, 네.
예, 3국도.
저는 이국도 끝나기 30분 전에 알파고가 구글 본사에 이메일을 보냈다면서요.
예.
이겼다. 어떤 변수를 다 대입해도 이길 수밖에 없다. 근데 더 놀라운 건 4국이었습니다.
제가 오늘 지금 뭔가 지금
네.
그게 정리가 안 돼요. 머리가 굉장히 복잡해요, 지금요, 제가.
사국은 저는 알파고가 무조건 개가까지 가는 게 아닌가, 알파고가 던지는 것까지 프로그래밍이 돼 있나 하는 의문을 가졌는데 오늘 던졌잖아요.
예, 예.
그리고 40분인가 남겨놓고 구글 본사에 역시 이메일을 보내서 알파고 is in trouble.
네. We are in trouble now.
We are in trouble. 네.
예.
그 we라는 거는 구글 본사와 알파고. 네.
예.
We are in trouble이라는 이메일을 보냈다고 하니까 이거는 또 어떻게 봐야 되는 걸까요?
예, 예. 그런데 뭐 그거는 뭐 그렇다 손 치더라도 그 바둑 잘 보시면요.
네.
감히 건방지게 뭐 아마추어 주제에. 그런데 이상하게 아까 우리가 저희 박사님하고 저하고 보다가 왜 갑자기 저리 갔는지 다 이겨놓은 바둑을.
네. 그렇죠. 네. 사실은 중반전까지만 해도 아, 이게 집차가 좀 나는 것 같다.
예, 예, 예.
예. 알파고가 완승하는 국면 아니냐라고 그냥 아마추어 눈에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예, 예.
근데 뒤집혔어요.
해설하시는 분들도 인정을 했거든요.
네.
집수가 많이 모자라고.
그리고 보니까 이세돌 구단이 알파고 프로그램이 네, 실착을 뒀을 때 아니 진짜 저렇게 뒀냐라고 모니터로 가서 확인까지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정말 초보자도 안 두는 이상한 수가 나온 거잖아요.
예. 기존에 세 판을 떠왔던 이세돌 구단으로서는 알파고의 실력을 알 거 아닙니까?
네.
그죠? 그런데 터무니없는 수를 둔다는 거는 본인도 좀 <laughs> 놀랬겠죠.
그렇습니다. 네.
근데 그 한 번도 실수를 안 했던 알파고가 이번에만 그것도 끝내기 비슷한 지점에서 세 번 연달아.
네. 사국에서만. 네.
예, 세 번. 이게 저는요, 어떤 말을 해도 욕을 먹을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뭔가 좀 개운치가 않아요.
네. 아무튼 그 얘기는 저희가 5국이 끝나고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한번 복귀를 해보도록 하고요.
예, 예. 예,
5판 3선승제잖아요. 요번에. 어쨌거나 알파고가 이제 이긴 건데 영어로는 이런 표현을
예, 예. 끝났습니다. 예. Let's make it the best.
네. Let's make it the best 3 out of 5.
예, 3 out of 3, out of the 5.
네, 5판 3선승.
예, 예, 예.
네. 어쨌거나 이제 알파고가 Let's make it the best 3 out of 5. 네. 5판 중에 3판 이기는 걸로 하자.
네, 예.
일단 알파고가 승리는 했습니다만은 네.
내일은 제가 볼 때는 제가 인간이지만 저는 알파고 쪽에
네. 배팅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배팅하라면 9대 1, 9대 10으로, 아, 9대 1로 저는 알파고 쪽에.
네. 저는 이 과감하게 좀 상상력을 작동해 보자면은 과거의 딥블루는 체스만을 위해서 특화된 프로그램이고 알파고는 어떻게 보면 이제 알고리즘입니다. 다른 분야에 적용이 가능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은 남녀 간의 선을 본다. 그랬을 때 여성의 반응, 뭐 땀샘이 열렸네, 뭐 혈관의 수축 정도, 심장 박동수 등등을 계산을 해가지고 성공 확률 몇 퍼센트라다라고 인공지능이 알려주고,
네. 예.
이게 뇌파나 기타 여러 가지를 분석해 보면 저 여성은 요런 분야를 요렇게 공략했을 때 어느 정도 성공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마음에 들었으면 그렇게 해봐라. 이런 조언까지를 하는.
무섭습니다.
제가 런던에 살 때 옆집에 그 할아버지가 그 인공심장 박동기죠.
예. 예.
정확히 말하자면 페이스메이커 이거를 달고 있었는데, 이거는 이제 페이스메이커가 그 전력이 끊어지면 심장 박동이 안 돼서 굉장히 위중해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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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항상 그거를 요 앞주머니에 꽂고 여기 이렇게 빨간불이 반짝반짝하게 네, 이제 만들죠.
예, 주머니. 예. 예, 예, 예. 예. 예.
의학적인 목적에서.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불편한 거 없냐 그랬더니, 아, 요새는 기계가 좋아져서 생각만큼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데 딱 하나 불편한 게 있다. 친구들이랑 포커 칠 때 얼굴은 다 편안한데 여기서 불이 갑자기 빡빡빡빡빡 빨리 뛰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인간이 아무리 표정으로 위장을 해도 알파고 같은 인공지능이 인간의 다른 신체 현상과 그 화학물질, 뇌에서 분비되는 화학물질을 캐치할 수 있다면 저 사람의 상태가 어떻다라는 거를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말하자면 간첩 보낼 필요도 없는 거고, 막 간첩 보낼 필요가 없다기보다는 정보전의 양상 자체가 완전히 다를 수도 있고, 인간관계를 맺는 방식도.
음. 예, 세상이 뒤바뀔 수 있는
네. 아까 제가 선 볼 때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여성의 반응을 정확하게, 여성의 반응에 대한 정보, 이걸 정확하게 캐치한다 그랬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변수가 하나 있네요.
어떤 겁니까?
그 여성도 인공지능의 코치를 받고 나왔을 때, 이때도 인공지능끼리 맞선을 보는 게 되는 거네요. 그러면.
이제 그건 좀 사람을 다 지배하게 되죠.
네.
그럼 또 우리도 또 기계를 맹신하게 되고, 문제는 뭐냐면, 그래도만요, 누군가가 그 일자리가, 인간들이 일자리가
네. 70만 개쯤,
70만 개 이상을 잃어버릴 것이다.
네, 없어지고 3만 개 정도 새로, 예, 2만 개에서 3만 개 정도 새로 생긴다는 건데, 이제는 기계가 할 수 있는 일을 아직도 인간이 대신한다는 게 약간 shameful한, 그러니까 좀 부끄러운 이런 사회로 가는 것 같고요.
2만 개나 3만 개만 새로 생길 것입니다.
언젠가 기회가 되면은 제가 뭐 복거일 선생님이라든가 기타 미래에 대해서 예측을 하신 분들을 만나 뵙고, 없어질 직업, 새로 생길 직업, 없어지지 않을 직업, 이런 문제 가지고 얘기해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내일 오후 박사님은 날아가시는데 같이 그동안 계속 네 판을 연달아서 커피숍에 앉아서 연구하고 뭐 보고 그랬었는데 내일은 저 혼자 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오국. 네. 아, 글쎄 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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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바둑의 미래는 어떻게 됩니까?
뭐 여러 프로님들이 워낙 많이 계시고 또 거의 뭐 바둑 공부하신 분이 워낙 많아서 제가 뭐 거기에 대해서 멘트를 할 입장은 아니고요.
저희가 그 했던 얘기 중에 한번 방송을 통해서 소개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예.
예를 들면은 덤에 대해서는 과거에 이제 70년대 한국은 4집 반이었고 뭐 5집 반, 6집 반, 중국식은 7집 반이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덤 경매제 얘기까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돌을 가르는 방식 대신에 자, 내가 5집 반 덤 줄 테니까 흑번 하겠다.
예.
그럼 상대는 나는 그럼 6집 반 할 테니 흑번 하자. 그러니까 그거를 경매로 해서 이제 하자는 얘기였는데 사실은 그게 합리적이죠. 합리적이지만 문제는 승부의 어떤 기준이 왔다 갔다 하니까 통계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시행을 안 했는데 사실은 정확한 덤 흑번이 얼마나 유리한지를 잘 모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알파고 대 알파고를 대결을 시켜가지고 한 100판쯤 대결을 시키면 평균적인 편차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거만큼이 딱 덤이면은 공평하겠다.
저는 만약에 내일 성급한 판단이지만 어쨌든 중국에서 알파고가 중국 2단한테 5대 0으로 이겼잖아요.
네. 네.
또 이세돌 구단한테도 지금 3대 0으로 있다가 물론 이제 오늘 3대 1이 됐고 내일 마지막인데 알파고가 내일도 이긴다면 박사님 말씀대로 인간이 치수를 정할 수는 없으니까 알파고 대 알파고끼리 해가지고 흑본으로 해서 박사님 말대로 10번을 통계를 내면 그게 편차가 있을 거 아닙니까?
3대 1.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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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합당한 치수라고 저는 볼 수가 있죠.
네. 아, 그리고 저는 더 두려운 거는 알파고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걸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모든 전문가들이.
그 한계가 어디냐.
예. 근데 이제 오늘 제가 뭐 박사님하고 저하고 뭐 자주 이제 뭐 컴퓨터로 뭐 일을 많이 하니까 저도 이제 영어 사이트 찾고 뭐 영화 보고 번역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컴퓨터로 가깝게 지내는데요.
네. 네.
제가 제일 궁금한 게 항상 뭐 니플이에요. 오늘도 그 끝나고 나서 바로 저희들 뭐 그 command 많으니까 그걸 한번 보고 그랬는데
네. 네. 뭐 알파고의 천적은 두꺼비 집이다. 네.
<laughs>
전원 내리자. 네.
뭐 오늘 뭐 다들 뭐 이렇게 인간의 승리다. 꼭 우리가 뭐 광복절 되찾은 것처럼 Independence Day라는 영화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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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외계하고 지구 그 싸워가지고 근데
네. 다시 지구인들이 존엄성을 회복하는 얘기죠.
예, 근데 꼭 그게 어떻게 그 주체가 미국인지 뭐 다른 나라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꼭 미국이더라고. 근데 바둑은 지금 그러니까요.
그거 이제 미국에서 만든 영화니까 바둑도 구글 본사가 영국에 있어서 그런지 유니언 잭 달고 나왔어요.
근데 바둑은 이제 그러니까요.
네.
그게 이제 영국 국기가 있더라고요.
네.
이제 한국 국기 있고요.
네.
그래도 어찌됐거나 바둑의 중심지는 한국, 중국입니다.
네.
그나마 그 아시아에 있으니까.
한국, 중국, 일본이죠.
만약에 이제 뭐 저도 기분이 좋죠, 사실은. 기분이 좋은데. 근데 1, 2국, 3국과 너무 틀리니까 그게 좀 의아해했고, 내일, 예.
네. 알파고가 막판에 실수한 게 좀 석연치 않다.
그 다음에 내일 만약에 이제 알파고가 이긴다면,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도 서서히 인간계도 <laughs> 조금 뭔가 좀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지 않겠나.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프로그램 대 프로그램 바둑 대회 이런 것도 이제 나올 때가 된 거고요.
예.
어떻게 보면은 그런 프로그램도 5개를 만들어 가지고 농심배에, 예, 말하자면 컴퓨터 팀, 그러니까 한국, 중국, 일본 컴퓨터 팀 이렇게 4팀이 돌아가면서 두는 걸로 하면 어떨까?
예. 뭐 우리 영어마을 총재님도 하셨고 그런 단체를 하나 만들어서 한번 알파고를 직접 참여시켜서 해보는 것도 재미가 있겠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그러면 뭐 이거 알파고가 꼭 이렇게 전문, 그러니까 아주 잘 두는 어떤 expert나 outstanding만 급수만 따지지 말고 조금 이렇게 낮은 급수 해가지고.
아무튼 네, 네. 그러니까요. 사실은 프로들은 16급, 17급, 18급 바둑 복귀 못합니다. 맥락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런 면에서 알파고를 흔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농담 삼아 제가 말씀드린 게 18급은 승산이 있을 줄 모른다.
역설적인 얘기입니다만, 네.
예.
알겠습니다. 아무튼 인류의 오래된 고정관념 하나가 이제 막 깨졌습니다.
4000년 바둑 역사가 내일 이기면요, 혹시 박사님
네, 네.
내일 이기면 체면이 서죠. 4000년의 역사, 예, 4000년 역사가 계속 유지되고 또 더 연구하고 그러면 더 좋아지겠지만 만약 내일 지게 되면 정말 바둑계 좀 엄청난 충격일 겁니다.
이세돌 구단이 이기면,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의미 한번 두고두고 저희가 되짚어 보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내일 건투를 빌어보겠습니다.
네, 이세돌 구단 화이팅!
파이팅!